참 우리가 지금 이 시대를 보니까 야, 참 기도해야 될 때구나, 마지막 때구나, 이것을 알아야 할 시기구나. 말하지 않아도 알게 되더라고요. 우리가 오늘 성경의 이야기를 매주마다 성경을 봅니다. 바로 성경의 모든 이야기가 누구의 이야기냐면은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예수님 그분이 하나님이시고 그분을 통해서만 구원이 열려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런데 사람들이 성경을 내가 많이 읽었잖아. 성경을 많이 읽고 많이 읽었어. 그리고 공부도 열심히 했어. 주석도 많이 봤어. 라고 이야기하지만은 그 중에 하나 예수 그리스도를 빼고 보면은 그냥 책 읽는 거나 다름없다는 거예요. 역사책 보는 거하고 별다른 게 없게 돼요. 모든 성경의 창세기 1장 1절부터 요한계시록 22장까지의 말씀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빼고 읽어서는 절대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바로 이것을 우리가 알기 때문에 우리가 성경을 읽어도 뭘 하도 뭘 해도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빼고 하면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우리 신앙의 목적이 바로 세상의 꿈을 가지고 있다면 바로 신앙생활이 처음부터 잘못됐다는 거예요. 우리가 험한 것을 잡는 순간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나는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합니다. 특히 불교 신자들, 또 다른 신자들은 이야기하는데, 나는 이렇게 열심히 기도했더니 뭔가 하나님께서 복을 줘서 또 부처가 복을 줘서 뭔가 잘 되더라. 이 땅의 것을 자랑하는 사람들은 결코는 하나님의 사람이 아니라고 볼 수 있다. 물론 이 땅에 잘 돼야 되는 게 맞아요. 근데 순서가 바뀌었다는 거예요. 바로 세상의 꿈을 두고 예수를 믿는다면 뭔가 잘못되는 거예요. 우리는 이 땅에 살면서 여러 가지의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더 중요한 것은 영원하고 영존하는 그 삶을 누릴 수 있다는 거예요. 그것을 누릴 수 있는 사람이 바로 예수를 믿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늘의 것을 쫓아가니까 당연히 하늘의 그림자가 너무나 좋아서 이 땅의 것이 잘 되는 축복을 받는 거예요. 근데 목적이 이 땅의 것을 목적을 두고 예수를 믿는다면 예수가 빠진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
그 방법은 하나님은 모든 인간들이 다 잘 되기를 원합니다. 모든 인간이 잘 축복받고 이 땅에서도 돈 많고 건강하고 잘 되기를 원하고 계세요. 근데 그것이 지름길이 뭐냐면은 하나님을 아는, 하나님을 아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자, 마태복음 5장 3절에 보니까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이미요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바로 천국의 소망을 가진 사람만이 주와 함께 주를 위해 주의 방법대로 살아가는 것을 소원한다고. 그것을 소원해 둔 사람이 이 땅에 그것도 잘 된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급하니까 뭔 생각을 해요? 이 땅에 지금 아이고 돈이 막 필요한데 이 땅에 돈이라도 좀 있었으면 좋겠어. 아이고 하나님이고 뭐고 돈 좀 있었으면 좋겠어. 이런 생각을 가지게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은 우리는 심령이 가난한 사람이 아니라는 거예요. 근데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이니요 라고 이야기했는데, 야, 나는 이 땅의 것을 사모하고 있구나. 이 땅의 것을 더 우선적으로 가고 있구나. 이렇게 말한다는 사람은 하나님과 동행하지 않는 사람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주와 함께 주를 위해 주의 방법대로 걸어가는 것을 소원하면은 바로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사람이에요. 그러면 내가 원하는 대로 생각하는 대로 이루어지는 삶들이 일어난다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바로 이 길이 우리의 축복의 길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다시 말해서 사람들이 복받기를 원하는데 복의 길을 가지도 않으면서 복받기를 원한다는 것, 아주 잘못된 거죠. 온전한 믿음을 진심으로 구한다는 것은 이미 두렵고 떨리는 마음이 됐다는 거예요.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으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삶을 가지고 가는 것은 내가 이제 내 마음에 두렵고 떨리는 마음이 있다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세상의 것은 다 불완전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젊음인들이 축제라는 것을 가지고 축제라는 명목을 가지고 나왔어요. 거리로 나왔습니다. 근데 어마어마한 사고가 터졌습니다. 온전한 것이 바로 무엇인가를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거예요. 온전한 것을 우리가 모르고 산다면은 그 마음 사건의 주인공이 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지금 예수를 믿는다고 교회 다닌다고 이야기하는 젊은 청년들도 그게 현혹되고 갑니다. 저는 잘 모르지만 누군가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할로윈 데이가 바로 귀신이 나를 데리고 가는데 사람의 몸을 가지고 있으면 안 되기 때문에 그 순간에 변장을 해서 귀신의 복장으로 해야지 귀신이 나를 안 데리고 간다고.
사람의 복장을 하고 있어서 귀신이 나를 데려오고 갔다고. 그래서 할로윈데이를 귀신 탈을 덮어쓰고 내 자신이 누군지를 모르게 탈을 가면을 쓰고 하는 것이 할로윈데이의 특징이라고. 그래서 가면을 팔고 축제를 하고 이렇게 하는데 결국은 다시 말하면은 귀신 축제예요. 귀신 축제. 세상에 그게 기원전 5세기에 그러니까 지금 서기 500년 전 그 정도에 이루어졌던 이야기인데 그걸 지금까지 또 재현하고 있어요. 2000년 시대인데 21세기에 사탄이 참 교묘하다는 거예요. 참 그렇게 해서 사람들을 악하게 만들어가는 거예요. 하나님이란 존재가 없는 것으로 만들어내는 거예요. 이렇게 예수 믿는 사람도 뭣도 모르고 아이고 할로윈 축제를 하는구나, 우리도 가야지 라고 이야기하면서 그 모습에 어울리기 시작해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근심의 마음으로 온전한 것을 찾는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왜 온전한 것을 찾느냐고요? 바로 그분만이 온전하기 때문에 그래요. 세상이 다 불완전합니다. 아무리 완벽한 건물을 지어도 끝내는 다 가만히 있어봐요. 다 무너지게 돼 있어요. 아무리 좋은 체질로 만들어줘도 이 땅에 있는 것은 다 없어지게 돼 있어요. 다이아몬드? 그걸로 지으면 뭐 변하지 않을까요? 거기는 있지 않습니까? 거기는 아무도 오염이 되지 않냐고요. 그런데 그 오염되지 않은 분, 유일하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믿는 거예요. 찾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먼저 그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는 거라고 기도합니다. 이 모든 것이 더하는 일이 일어난다고 마태복음 6장 33절 말씀 이야기하잖아요. 바로서 그 먼저 그 나라와 그 예수 그리스도가 다스리는 그 통치의 나라를 내가, 내 안에 내가 다스리는 나라가 아니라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다스리는 나라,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주인 되는 나라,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인도해가는 나라, 그런 나라를 만든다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 마음이 이해될 때 예수님이 나를 인도하고 계셨다고, 오셔서 인도하고 계신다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 성찬식을 하는데 이 성찬식은 우리가 살아가는 유일한 생명의 방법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나를 기념하라, 나를 기념하라. 이 성찬식 해가지고 뭐 여러분들이 새롭게 되는 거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를 기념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그래서 우리가 마음속에 매일마다 성찬하는 식을 거행하는 거예요. 그래서 기념하는 거예요. 온전한 성찬이 없으면은 십자가의 믿음이 없는 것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을 우리가 기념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알지 못하고, 또 다시 말해서 오늘 이 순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피 흘리시고 그 골고다 언덕까지 십자가를 지고 가시면서 피 흘리시는 그 모습, 그리고 십자가에서 돌아가시는 그 모습을 통해서 야, 그분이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었구나. 이래서 매일마다 우리가 이것을 기억하고 생각하고 또 의식을 생각하는 그런 모습으로 살아가라고 예수님이 기념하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축사하고 떼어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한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바로 기념하라는 거 예수님의 명령이에요. 분부라는 거예요. 십자가에서 죽으셨다는 것을 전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승리했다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 복음, 복된 소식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돌아서서, 이제는 돌아서서 사랑하고 사랑을 이루어가는 그런 삶을 살아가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예수 그리스도가 나아가는 길, 완전하신 분에 나아가는 길, 바로 유일한 길이 십자가의 죽으심이에요. 초대교회도 성찬식을 많이 했습니다. 이제는 오늘은 우리의 차례입니다. 온전한 믿음을 구하는 그런 모습으로 나아가라고 이야기해요. 천국과 지옥이 있는 것을 진실로 우리가 알고 있는 사람이라면은 그리스도의 십자가. 오늘 이 성찬식을 주님의 예수 그리스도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셨다는 것, 피 흘리셨다는 것 기억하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온전하고 복된 성찬식, 그 가정에 하나님의 은혜가 넘쳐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주님.